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스트리트글라이드의 신형 low fairing을 장착을 하고 드디어 양양으로 출고를 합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할리데이비슨 정품 handlebar, 정품 low fairing, 멀티 등받이 형태를 장착을 하고 출고를 원하셔서, 그 다음에 front 크롬 포크 세트까지 이제 장착을 원하셔서 다 장착을 하고 사월 말에 구매를 하셨는데 이제 야 출고를 합니다. low fairing이 드디어 들어와서 출고를 합니다. 내일 양양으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유리막 코팅으로 반짝반짝 발라놨더니 더 예쁘네요. 아, 신형 low fairing에 front 포크, 면발광 엘이디, handlebar를 약 십삼 인치 형태로 올려서 이제 미러까지 장착을 하고 열선 그립도 장착을 하고, 그다음에 rear guard, 멀티 등받이, 그 다음에 시소기어 스탠드 연장키, 그다음에 스파크 플러그와 코일 커버까지, 그 다음에 배터리 잔량 표시를 하게 되는 아일렛까지 장착을 완료하고 양양으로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드디어 출고합니다. 언제 오냐 언제 오냐 하셨는데 드디어 와서 출고를 합니다. 내일 양양에서 뵙겠습니다. Let's go. 이 신형 모델은 이제 운송 모드가 따로 있게 되는데요. 이제 기존에 있는 차량들은 key on하고 off를 하고 양쪽 방향 시등을 누른 반면 이 key off를 하시고요. 이 상향등 버튼과 왼쪽 방향시등 버튼 누르는 형태로 변경이 됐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Key off 하고요. 쪽과 왼쪽 방향시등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동차의 모터사이클이 실린 영상이 뜨게 되고, 이때부터는 운송 모드에 들어가게 됩니다. 운송 모드를 해야 하는 이유는 스마트 키가 가까이 있더라도 이 중립 센서에 의해서 이제 차가 흔들리게 되게 되면 계속 보안이 돌게 됩니다. 그런 모드를 꺼 놓게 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자동차의 모터사이클을 운행을 하거나 배에 싣는 경우에 이 운송 모드를 꼭 사용을 해야 합니다. 보통 보면 이걸 안 해놓으신 분들은 차량 이제 싣고 오시면서 방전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멀리 이제, 이제 차량을 보내거나 배에 싣는 경우는 꼭 운송 모드를 꼭 하십시오. Key on하고 off를 하시고 상향등 버튼과 왼쪽 방향시등. 기존에 있는 모델들은 양쪽 방향시등 누르게 되는 거죠. 뭐 스포츠 S나 팬아메리카는 이 형태를 사용하시면 되고, 기존 이 버튼 형태가 아닌 뭐 팻보이나 이전 스트리트글라이드, 로드글라이드는 양쪽 방향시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강원도 양양으로 Let's go!
열어보시죠. 축하드립니다.
아,
한번 가서 앉아보시죠.
멋쟁이, 멋쟁이.
오면서 충전도 하고 와요.
스텝도 꽂아갖고 왔네?
꽂아놓고 하죠. 거의 완충됐을걸요 이제?
네.
미래의 라이더분들에게
뭐라고?
할리 타라.
어, 할리 타라고요? 할리 타지 마세요. <laughs>
<laughs> 세대 갖고 계시면서 무슨
아이고, 아이야.
두 손가락 한 손가락으로 되죠.
얘는 저, 뭐야, 그냥 보내줘.
현식은 은색은 구조 변경을 받아야 돼.
응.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아예 인증받을 때
정리하고 가야 돼. 지금 못 가다가.
예성이
이제 칠 년 됐거든?
음, 충전기 안 넣었어요?
얘는, 어?
에이지엠 넣어야 돼. 이거 이게 모드를 에이지엠
아, 소리가 좋아. 끝내줘.
음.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응.
이때는 직수입 그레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